전남 여수 백 찰옥수수 스무 개 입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전남 여수 백 찰옥수수 스무 개 입 판매합니다. 여수하면 옥수수가 떠오를 만큼 대표적인 특산물입니다. 쫀득쫀득 맛있는 찰옥수수입니다. 옥수수 알갱이가 하얀 편이라 백찰옥수수랍니다. 청정 여수 바닷물과 해풍은 옥수수 재배에 있어서 많은 영향을 주는 곳이라 더 식감이 맛있게 되나봐요. 고소하고 찰진 찰옥수수로 여름철 간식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옥수수는 찌거나 에어프라이어에 돌리거나 콘치즈로 만들어 드셔보세요. 판매가격 이만 구천 원, 배송비 사천 원 추가. 이 세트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. 전남 여수 백 찰옥수수 스무 개 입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.